안녕하세요. 덩기덕덩TV 일일 학생 리포터 신진아입니다. 오늘 제가 온 곳은 제 뒤에 보이시나요? 바로 조계사인데요. 오늘 제가 이곳에서 불교의식 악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함께 가시죠. 일단 오기는 왔는데 저 혼자 봐서는 잘 모를 것 같아요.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저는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신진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조계사의 정묵스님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제가 여기 조계사의 불교 악기에 대해 공부하려고 왔는데 저 혼자서 봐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
네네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그래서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 절에 사찰에 가면 이제 범종루랑 종각이나 이렇게 해서 불교의 사물을 모셔놓은 데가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범종각 그 장소고요. 불교의 사물에는 네 가지 악기가 있습니다. 아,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법고라고 하고요. 가죽으로 된 형상으로 스님들이 이제 의식을 하실 때 법고를 나무채로 해서 이렇게 두드리면서 소리를 내는데요. 우리가 흔히 축생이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네 발로 이렇게 걸어다니는 동물들이 있죠. 그 동물들을 위해서 스님들이 이걸 치면서 아, 그 깨달음을 얻고자 이렇게 소리를 내드리는 그런 의식의 어떤 법구입니다. 또 이쪽에 보시면 범종이라고 하고요. 이 범종은 우리 살아있는 모든 사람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, 모든 인간들의 모든 세상의 물질들을 이 범종의 소리를 침으로 인해서 이 소리를 퍼지잖아요. 아, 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물입니다.
다음 사물로는 이렇게 보시면 나무로 된 건데요. 물고기 모양 같이 생긴 이렇게 사물이 있습니다. 이것은 목어라 그래서 뭐 위에 치는 절도 있고 또 우리 저희 절에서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소리를 울려서 이렇게 치는 경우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조금 그 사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그 물고기들을 이렇게 연주를 하면서 그 소리를 듣고 깨칠 수 있게 그런 법구, 그래서 사물 중에 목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보시면 이제 마지막 불교의 사물 중에 형상이 구름같이 생겼다 그래서 예, 운판이라 그러는데요. 아, 우리가 아까 법고, 범종, 목어 했듯이 구름, 즉 하늘을 의미를 하거든요. 그래서 날아다니는 새나 조류 이런 동물들을 울리면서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좀 깨침을 얻을 수 있도록 스님들이 연주하는 그런 사물입니다. 그래서 불교의 사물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고, 그다음에 범종, 목어, 운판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사물이 있고, 흔히들 알고 있는 우리 사물놀이라는 그 네 가지 악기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불교에서 의뢰가 됐다. 예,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오늘 설명 잘 해주셔서 아주 이해가 쏙쏙 되는 것 같아요.
네, 아유, 그럼 다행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범종루에서 사물 봤잖아요.
네네.
아, 그래서 우리 한번 법당에 들어가서 어떤 사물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어, 너무 기대돼요.
네, 들어가시죠.
<laughs>
네.
여기에서 또 설명해 주실 게 있다고.
아, 네. 아까 밖에서는 범종각이라 그래서 큰 사물로서 우리가 불교에 얘기하는 그 네 가지 사물을 이야기를 드렸잖아요. 근데 여기는 아, 우리가 아까 범종루에 있는 건 이제 대사물이라고 보면 이제 소사물이라 그래서 범종각에 있는 그 네 가지 사물을 축소해서 법당에 그 스님들이 기도하실 때 염불하실 때 이 목탁 아시죠?
네.
물고기 형상 같나요?
네.
범종각에 있는 목어하고 같은 이제 소사물이라 그래서 목탁을 이야기를 하는데요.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.
아까 우리 큰 목고는 채로 해서 이렇게 치지만 이 작은 소사물 목탁은 채가 하나로서 이렇게 바닷가의 생명들을 깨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사물입니다. 그리고 아, 목탁 다음으로 있는 사물이 요령이라는 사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울리다 보면 우리 절에 보면 이제 처마 끝에 이렇게 그 풍경 소리 같이 달린 그런 소리 비슷한데요. 구름을 형상을 한 운판이라는 그런 대사물이 있는데 그것을 축소해서 이제 만든 어, 불교의 사물입니다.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또 경쇠라 그래서 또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채를 치면서 또 염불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은 잘 아시죠?
네.
사물놀이 할 때 우리가 징을 이야기를 하는데 절에서도 징을 쓰거든요. 사물놀이 할 때 썼던 징하고 소리가 비슷합니다. 그런데 사물놀이 할 때 징은 똑같지만 채가 조금 다르죠. 어, 사물놀이의 그 징채는 좀 이렇게 크고 좀 말랑말랑하거든요. 그래서 치면 웅, 웅 이런 소리가 나는데 어, 이 소사물의 이 태징은 스님들이 이렇게 치면서 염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딱딱하게 일자로서 이렇게 칠 수 있도록 범종을 축소해서 우리가 이 울림 소리로 인해서 일체 모든 중생이나 모든 사람들이 깨칠 수 있도록 하면서 스님들이 염불을 하면서 연주하는 악기가 태징입니다. 마지막으로 네, 이것도 많이 보셨죠?
네.
예, 우리가
아까 꼭 법고랑 좀 닮았어요.
그렇죠. 예. 그래서 박자나 어떤 선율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아, 불교의 사물 중에 아, 법고를 이렇게 축소해서 스님들이 치면서 이렇게 염불을 하고 기도를 하는, 이렇게 해서 불교의 사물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사물로 목탁, 요령, 태징, 징, 그리고 법고, 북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있다라고 예, 설명을 드렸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이곳 조계사에 와서 불교의식 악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. 저는 아주 생생하게 이해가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오늘 함께 알아본 내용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 공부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상 덩기덕덩TV 일일 학생 리포터 신진아였습니다. 안녕!